네, 반갑습니다. 오늘 장은 엘비세미콘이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예전에도 제가 이제 포스팅으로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 카페에 주식 입문 자료 들어가시면 이렇게 HTS 다루기 다섯 번째 수급 차트 만들기와 이 조건 검색식, 예전에 블로그 시절 때부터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지금 이 동영상 파일하고요, 과거에 제가 좀 올려드렸던 동영상 파일하고 또 좀 다듬어야 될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좀 새롭게 다시 한번 좀 영상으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도 지금 보시면 어제 공격적으로 수급이 들어왔던 종목들의 움직임이거든요. 그래서 퓨전 데이터 오늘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슈프리마, 예스티, 그 다음에 최근에 계속 좀 말씀드리고 있는 오이솔루션, KMW, 에이스테크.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도 좀 활용을 하실 수 있고 또 장 마감하고 또 확인하실 수 있는 검색식과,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그죠? 이 수급 차트, 외국인, 기관, 개인, 이런 것들을 좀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엘비세미콘도 지금 보시면, 자, 딱 2월 15일, 2월 18일부터 기관이 공격적으로, 그죠? 파란색 이제 기관입니다. 기관이 공격적으로 좀 수급이 들어왔구나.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탄력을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해서 좀 관심 종목으로 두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아무튼, 자, 먼저 이걸 지우고요. 수급 차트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트에다가 이 오른쪽 클릭을 하신 다음에 지표 추가를 눌러 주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이제 외국인이라고 치시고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유 비중과 보유 수량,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일단 보유 비중으로 적용, 엔터를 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우스 지표 이제 겹치기를 누르신 다음에 이제는 기간하고 엔터, 다시 한번 엔터, 엔터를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이제 외국인 기관을 했으면 개인을 추가를 해야겠죠. 엔터를 두 번. 자, 이렇게 금방 쉽게 만들 수가 있고요. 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또 구분을 쉽게 하기 위해서, 자, 이걸 더블 클릭을 하시면, 두 번 클릭을 하시면, 자, 외국인 같은 경우는 가장 제가 좀 좋아하는 수급 주체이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기관 같은 경우는 파란색, 자, 개인, 항상 좀 반대로 매매를 하는 개인 같은 경우는 검은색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죠?
이렇게 주가가 잘 나가는데 개인은 팔고 있다는 것이 안타깝죠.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쉽게 금방 간단하게 좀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자, 이러한 것들을 좀 저장을 해 두는 기능이 있거든요. 기능. 어떤 식으로 저장을 하시면 되냐면, 자, 다시 오른쪽 클릭을 하시고요. 차트 틀 적용 관리 들어가셔가지고, 자, 저는 뭐 수급 차트 만들어 둔 게 있습니다. 그래서 1, 2, 3, 4, 5로 저장을 해볼게요. 자, 등록 수정 눌러주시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로그인을 했더니 수급 차트 만들어 둔 게 없다. 아니면은 내가 뭐 다른 어떤 지표를 뭐 추가를 했는데 수급 차트를 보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자, 수급 차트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바로 불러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수급 차트를 만들어 봤고요. 자, 지금 뭐 슈프리마, 예스티, 오이솔루션 상당히 오늘 전날 수급 포착됐던 종목들이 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 조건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자, 주식 눌러 주시고요. 종목 검색에서 조건 검색을 클릭을 하시면, 자, 저는 이제 만들어 둔 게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하나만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조건식 새로 작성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이 버튼을 누르십니다. 조건식을 눌러주시고 외국인이라고 치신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외국인 기관 뭐 다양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다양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자, 외국인 기관 개인 일간 매매 변동률을 클릭을 하시고, 자, 일단은 1일 전부터 볼게요. 1일 전. 1일 전. 자, 1일 전. 그래서 이 상장 주식수 대비 1일 전 외국인 순 매수 수량이고요. 자, 0.9, 0.9, 제 기준입니다. 딱 당일 일단 상장 주식수 대비 한 0.9% 정도 물량이 들어온다. 저는 그거를 이제 공격적 수급이 좀 들어왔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이러한 비율은 여러분들이 또 임의대로 조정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0.9로 추가를 눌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외국인을 기관으로 클릭을 변경을 하신 다음에 또 다시 추가, 이제 추가 밑에 이렇게 생기죠. 자, 또 하나 기관과 외국인이 합친 물량. 그래서 이제 요거는 1.8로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두 개만 좀 클릭을 하면요, 종목이 안 나와요. 이 and를 더블 클릭하시면 A 또는 B, 그러니까 전날 1일 전 외국인 순매수 수량이 이만큼 들어온 종목 또는 기관이 이만큼 들어온 종목이 나오게끔 해주는 거죠. 검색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9종목이 나옵니다. 9종목이 나오고요. 자, 일단은 하나를 더 추가를 하는데요. 자, 외국인 기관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1.8로 조정을 하신 다음에 추가, 그리고 나서 또 또는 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그대로 9종목이 나오네요. 일단 이걸 한번 없애볼까요? 세 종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C 조건, 그러니까 전날 외국인 기관 수량을 좀 합쳤을 때 이 상장 주식수 대비해서 1.8% 이상 들어왔던 종목들이 KMW, 에이스테크, 오이솔루션 다 통신 관련주죠. 이렇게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일단은 ABC 다 클릭을 하신 다음에 또는 또는 이라고 변경을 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종목들, ETN, ETF 뭐 이런 종목들은 제외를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업종 전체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좀 제외를 하고 싶은 뭐 저 같은 경우는 ETF와 ETN 정도만 좀 제외를 시킵니다. 여러분들 뭐 투자주의, 관리 종목, 우선주, 거래정지 이런 종목을 없애고 싶다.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ETF와 ETN 선택을 하신 다음에 확인. 자, 그리고 나서 검색을 눌러보면 딱 7종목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내 조건식 저장, 저장. 자, 일단은 이제 외국인 기관 공격적 수급 포착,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전날이라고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전날. 전날. 그러면 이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만들어진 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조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한 가지를 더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1일 전을 0일 전으로 수정. 자, 밑에도 마찬가지로 0일 전 수정. 바뀌죠? 바뀌고 있죠? 자, C도 역시 0일 전으로 수정. 그 상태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주십니다. 다른 이름으로. 똑같이 외국인, 기관, 공격적 수급 포착 당일인데 저는 지금 만들어 둔 게 있어요. 만들어 둔 게 있어서 일단 뭐 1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 본 겁니다. 일단 0일전은 여기 보시면 0일전이라는 말은 그냥 당일이에요. 당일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당일 데이터는 장 종료 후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장 종료 전이기 때문에 지금 검색된 종목이 안 나오고요. 아마 장 마감하고 나서 한 6시, 7시 되면 나올 겁니다. 오늘 좀 장중에 공격적으로 외국인이나 기관 이렇게 좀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은 오늘 장 마감하고 나서 이렇게 좀 이 검색식을 활용을 좀 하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종목 검색, 이제 조건 검색 실시간을 클릭을 하시면 자, 만들어 본 이 검색식을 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당일, 이거는 이제 장 마감하면 나오겠죠. 자, 이제 전날, 이런 식으로 전날 이 공격적인 수급이 들어온 종목이 현재 지금 움직이고 있는, 지금 연동이 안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버튼 있죠. 종목 코드 연계 안함, 이걸 좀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퓨전 데이터 이런 식으로 눌러 보시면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퓨전 데이터 어제 퓨전 데이터 외국인이 공격적으로 들어온 종목이거든요. 그죠? 외국인이 공격적으로 들어온 종목이었고, 자, 슈프리마 외국인과 이 기관이 공격적으로 들어온 종목, 오이솔루션 기관, 그 다음에 외국인이 공격적으로 들어왔었던 종목이죠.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도 좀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요. 좀 참고를 활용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뭐 상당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은 오늘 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엘비세미콘도 이 2월 15일 이후로 계속해서 이 검색식에 포착이 됐었거든요. 자, 그리고 또 머큐리가 이렇게 좀 올라갔을 때, 이날이죠. 이날 이렇게 좀 올라왔을 때 이 머큐리와 함께 제가 말씀드렸었던 종목이 바로 이 KMW라는 종목이잖아요. KMW. 3월 15일 날 KMW 보시면 이 외국인과 기관이 공격적인 어떤 수급이 들어온 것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러니까 한 가지 좀 유의하셔야 될 부분은 무조건 외국인 기관이 샀다고 그냥 사면 아, 오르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차트를 가장 최우선으로 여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뭐 최근에 보시면 뭐 특히 푸른기술, 경협주 같은 경우에 경농도 그렇고, 에코 마이스터도 그렇고, 지금 보시면 외국인이 상당히 많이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거든요. 경농도 그렇고 푸른 기술도 그렇고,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그냥 사면 오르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차트가 최우선이고요. 차트가 최우선이고, 차트가 좋은 종목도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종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 급소, 맥점, 또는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그 다음에 기업이 좋고 이런 종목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탄소년단 관련주만 하더라도 아일리버라는 종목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DPC라는 종목도 있고, 그 다음에 오늘 키스트라는 종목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만, 이전에는 이 방탄소년단 분명히 계속해서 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네 종목이 있다라고 했을 때 가장 차트도 좋고 수급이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종목은 엘비세미콘이잖아요. 그죠? 엘비세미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종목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좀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지, 반드시 여기에 나온 종목들을 사면 오르는구나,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수급 차트를 좀 만들어 보는 법, 그 다음에 이 실시간으로 또 전날 포착된 종목을 확인하고 또 장 마감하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좀 잘 활용하셔서 수익 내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